3, 2, 1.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여기 들어가는데?
어, 뭐야.
몰랐네.
홀리 쉣.
왜 쉣이야. 나이스.
아, 근데 저거 힐 밴 많은데?
실베 붙였는데?
야, 사기 상대 라인 위기타치 너무 못 찍는데?
아나님 앞에 당겨주세요.
못 땡길 것 같은데 반벽 왔어요.
아, 나 조졌어요.
짝볼 죽는다.
좀 빼시, 좀 빼시, 좀 빼시, 좀 빼시.
밀어놨어. 이속 이속.
반벽 없어요. 반벽 아예 없어요.
뭔갈? 어이구, 기침하네.
점오, 점오, 점오.
어.
라인 밀어놨어.
산 있어요.
손가락해.
비트 있어요.
Oh, shit.
아유.
근데 인원 별로 없어서 할만할 것 같아.
초월 뺐다.
초월 뺐다.
오?
아, 망치.
오? 이러면 우선 아이고 어디 가세요?
어여.
초월 켰는데 아이고.
가지 말지.
나이스.
라인필.
안 줘도 이기는데?
이속 이속.
어이구.
까비?
오, 이거 또 켰다. 똥 피해.
계속 이속.
오, 우리 아나 자요? 우리 아나 자요?
오, 화강 달다.
아, 라인 나왔다.
우리 라인 아직 힐 안 돼. <laughs> 라인 따라간다. 루시우 따라간다.
아, 화가 안
나 개많이 맞았네.
얘 또 점오 오지 않을까? 점오 안 오네.
우리 초월 없어요?
계속 이속. 자리야 밀어놨는데?
주방 잘못 들어감.
빼빼빼빼빼빼빼.
주방 가능.
아니 저거 먹어놔봐요. 나노 가라, 나노 가능?
계속 이속.
뒤에 루시우 있다. 여기.
루시우.
가만히.
교감하지 말고 잡아.
<laughs> 루시우랑 교감 중.
어, 저걸 살아?
손가락게요.
와, 내 에임 레전드 못 잡았다. 루시우 필, 루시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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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우. 아이고, 나이스.
<laughs> 씨발.
<laughs> 망캐.
에휴, 씨발. 아, 점만 개어려움. 오케이 하는 거야 저거.
좋았어. 이제부턴 진지 모드.
파이팅.
우리 루시 아파요.
괜찮아요.
내가 안 괜찮아요.
어디세요?
터졌다. 우리 라인 못 잡았어, 쟤네.
루시우 있다, 뒤에.
잡아주세요.
컷.
나이스 카.
아, 배고파.
또?
저녁 안 먹어.
깜빡이 아파?
흰방 흰방.
엥. 그럴 리가.
상대 정면 가는.
뭐야, 여기요?
아, 루시 필이었는데, 까비. 라인 부조화예요? 상대 자리아가
네.
루시우가 나 살려줬다.
늦어가지고.
총알.
나 낙사였는데.
받아줘, 받아줘. 하나, 둘, 셋. Good.
쟤네 루시우 흰방 쪽에.
오, 도망가.
화강 내 거. 아!
어, 저 뭔데 저거?
아.
오, 예.
아, 씨발! 자리아니 어디가? 자리아니 어디가? 아이고.
우와!
나이스.
살았어, 살았어?
뭐야?
살았어, 어떻게 살았어?
뭐야, 어떻게 살았어?
<laughs>
아니, 이거.
흰방, 흰방.
흰방 흰방.
긴장감을 주기 위해 이블로 그랬어요.
쏘리, 쏘리.
뭐야 이거? 오! <laughs>
오! <laughs>
아, 나와 안 보여.
어, 힐 밴.
아, 떨어졌어.
어이구. 교수님, 안녕히 가세요.
아, 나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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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름이.
총알. 와, 씨. 죽겠다, 이거.
나이스.
알았어.
뭐야?
라인 어디감? 이거 뭐야, 아나. 아나 부조화. 루시오도
루시우도 있는데?
뭐 하나도 못 나왔어?
<laughs> 갔다.
까비.
혹시 상대 루시한테 1인공 걸어도 됨?
루시님 울걸요?
운다고?
욕할걸요?
한번 울음.
욕한다고?
요즘
심하게 욕함?
울면서 욕함.
성격이면 욕함.
울면서 욕함, 울면서.
정치당이에요, 정치당.
네?
그래도 걸 거잖아요, 어차피 그때.
어? 그럼 안 걸지.
내가 막아, 아, 못 막아줘.
너 수면 막아주고? 어, 깜짝이야. 아니, 뭐만 씨 막아준다며요.
어, 자막이 없었어.
이제 이겨야지, 이제 이겨야지, 덕주님.
아니 진짜 죽을 뻔했어.
아, 너무 빨리 끌렸네.
어떻게 하셨어요? 저 어떻게 하셨어요? 물리는 거? 보셨어요?
힐 4방 받으셔놓고 그러시기에요? 지금?
아 그래요? 아 오케이. 몰랐어.
힐 안 주던데?